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께서 그 넘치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죠. 나의 어떠함에 근거해서 내가 용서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이걸 분명히 해야 됩니다. 내가 남을 용서한 게 어, 공로나 자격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모든 진실한 성도들, 우리가 예수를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는 경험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누가 나한테 어떤 죄를 지었든지 용서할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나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의 의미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아요. 죄 용서함을 받아요. 근데 그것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잘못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가 죄의 경험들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지, 살면서 예수님을 믿었다 그래서 갑자기 완전한 성도의 모습으로 바뀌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점점점 성화되어 가는 과정을 거쳐갑니다. 아직 완전히 예수님을 믿었지만 완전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죄들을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단번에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죠. 맞죠? 계속하여 이 믿음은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구원은 취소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나의 어떠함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의 구원이 달려있기 때문에 내가 잘못하고 죄 용서받는다고 우리의 구원을 취소하시지 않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서는 그런데요, 우리 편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편에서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저주하고 막 나쁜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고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보면은요, 하나님 편에서는 언제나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시지만 나, 내 편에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실수하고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는 것의 반복입니다. 반복. 얼마나 많이 이 삶들이 반복되는지 몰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거창하게 어떻게 기도하고 거창하게 용서를 구하고 용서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커요.
대단한 이벤트가 있어야만 그런 용서를 받을 수 있다고 여기는 것 같아요. 수련회 같은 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통해서 어떤 기도원에 가서 아니면 뭐 어떤 특별한 목사님 앞에서 회개해야만 하나님이 그 죄 용서를, 죄 용서함을 이제 우리에게 주실 것 같은 그런 뉘앙스와 이미지를 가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죄 용서를 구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해요.